LH 임대주택 무려 4만 가구가 빈집으로 남아 있습니다. LH가 관리하는 전국 건설임대주택은 약 98만 가구인데 이 중 6개월 이상 세입자를 못 찾은 공실이 4만 가구에 달하는데요. 경기도에서만 1만 3천여 가구, 충남, 전북 등 지방에서도 수천 가구 규모의 빈집이 집계됐습니다. 공실의 주요 원인은 까다로운 소득 자산 요건과 주택형, 그리고 수요자의 불일치인데요. 예를 들어 신혼부부에게 공급되는 36㎡ 이하 행복주택은 지나치게 좁아 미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실제 인천 서창 행복주택의 경우 청년 대상 경쟁률은 7대1을 넘겼지만 신혼부부 대상은 모집 대비 지원자가 10%에도 못 미쳤습니다. 이 같은 미스매칭과 요건 제한으로 LH는 최근 4년간 약 1,600억 원의 임대 손실을 기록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공실 문제를 줄이는 것이 LH 재무구조 개선의 선행과제라고 지적합니다. 지금까지 도시정비저널 이슈카드였습니다.